구혜선과 안재현이 최근 관계가 급격히 나빠져 별거 중인 것으로 드러났다. 두 사람 사이가 삐걱거리기 시작한 건 최근 두 달 사이다. 팔월 십팔일 관계자에 따르면 삼 년 만 파경을 두고 진흙탕 싸움을 벌이고 있는 배우 구혜선 안재현은 지난 이천십육 년 결혼 당시 경기도 용인에 신접 살림을 차리고 달콤한 신혼생활을 즐기다 올 초 서울 금호동으로 이사했다. 지난 유월 구혜선이 안재현 소속사로 이적할 때만 해도 두 사람 사이엔 아무 문제가 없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소원해진 두 사람의 관계는 급격히 악화돼 별거 및 이혼에 이르게 된 것으로 확인됐다. 안재현 구혜선은 최근 부부 관계가 급격히 악화되면서 금호동 집에서 나와 별거 중이며 아직 이혼 문제가 정리된 게 아니므로 해결해야 될 금전 관계도 남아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구혜선은 내가 회사도 나가고 이혼을 하면 일이 없게 되니 용인 집 잔금 입금해줘라며 안재현에게 용인 자택 잔금을 입금해달라고 요구했던 내용이 담긴 문자 메시지를 공개하기도 했다. 한편 구혜선 안재현 소속사 측은 팔월 십팔일 두 사람은 여러가지 문제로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고 진지한 상의 끝에 서로 협의해 이혼하기로 결정한 상태다고 이혼과 관련 공식 입장을 밝혔다. 구혜선은 이혼 사유로 안재현의 변심, 신뢰훼손 등을 들고 있다. 구혜선은 소속사와 다른 입장을 보였다. 구혜선은 먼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안재현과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를 공개한 뒤 안재현이 권태기로 변심해 이혼을 요구하고 있으나 자신은 가정을 지키려고 한다는 입장을 밝혔고, 소속사 측은 구혜선 에스엔에스 글과 관련 안재현 씨 및 당사 역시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서로 간의 진지한 논의를 거쳐 진행된 이혼 합의 과정이 모두 생략된 채 이혼을 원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올린 부분에 대해서 부득이하게 사생활임에도 불구하고 이전 과정을 말씀드리는 것을 유감스럽게 생각한다며 유감을 표했다. 구혜선은 소속사 공식 입장이 나온 이후 이혼 이야기는 오고 갔으나 아직 사인하고 합의한 상황은 전혀 아니다. 상의되지 않은 보도다. 저는 가정을 지키고 싶다며 소속사 입장을 전면 반박하고 나섰다. 결혼 삼 년 만에 파경을 맞은 배우 구혜선 안재현 부부가 이미 기본적으로 이혼에는 합의하고 협의 이혼 서류를 주고받은 것으로 밝혀졌다. 십팔 일 스포티비 뉴스 취재에 따르면 구혜선 안재현 부부는 오랜 상의 끝에 이혼을 결정했다. 구혜선은 십팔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권태기로 변심한 남편은 이혼을 원하고 나는 가정을 지키려고 한다고 글을 올리며 두 사람이 불화를 겪고 있다고 폭로했다. 이어 다음 주에 남편 측으로부터 보도기사를 낸다고 해 전혀 사실이 아님을 알려드린다. 진실되기를 바라며라고 자신이 이혼을 원치 않는다고 밝혔다. 그러나 두 사람의 상황은 구혜선의 주장과 일부 상반된다. 이미 두 사람은 성격 차이 등으로 오래 전부터 불화를 겪었고 얼마 전에는 불화가 극에 달하며 이혼을 결심했던 상황. 구혜선과 안재현은 대화에 대화를 거듭하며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다는 결론을 냈다. 이혼을 결정한 두 사람은 협의 이혼 합의서까지 주고받았다. 이 과정에서 감정싸움이 격화되며 구혜선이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다. 구혜선의 어머니는 연상연하 커플로 가족들을 설득한 끝에 결혼에 골인한 두 사람이 결혼 삼 년 만에 갈라서게 된 상황에 큰 충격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관계자에 따르면 구혜선은 자신의 어머니를 만나 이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납득시킨 후에 이혼하자는 입장이었다. 반면 안재현은 이혼을 결정한 후 구혜선의 어머니에게 사실을 알려 이미 양해를 구했고 일단 이혼을 결정한 만큼 모든 서류 절차를 마치는 것이 우선이라는 입장이라 양측 갈등의 골이 깊어졌다. 안재현과 갈등을 이어가던 구혜선은 십팔 일 결국 일방적으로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다. 안재현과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도 공개했다. 그러나 에스엔에스 폭로 이후 두 사람의 이혼을 두고 논란이 커지자 구혜선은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과 사진을 모두 삭제했다. 연예계를 대표하는 사랑꾼 부부였기에 안재현 구혜선 이혼 위기의 충격은 더욱 크다. 그러나 업계에서는 수개월 전부터 두 사람 사이가 심상치 않다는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다. 그저 지나가는 뜬 소문에 그칠 것이라고 생각했던 구혜선과 안재현의 불화가 사실로 판명되면서 사랑꾼 부부를 바라보는 팬들의 안타까움만 커지고 있다. 구혜선과 안재현은 지난 이천십오 년 케이비에스 투블러드에서 연기 호흡을 맞추며 연인으로 발전했고 약 일 년간 열애 끝에 이천십육 년 오월 결혼했다. 이듬해에는 티비엔 예능 신혼일기에 동반 출연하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공개했고 지난 사월에는 구혜선이 안재현의 소속사 에이치비엔터테인먼트로 이적하기도 했다. 배우 안재현과 구혜선이 이혼을 두고 폭로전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팽팽한 입장차를 보이고 있다. 이십일 일 안재현은 저희 두 사람 다 공인이기에 이 모든 과정이 조용히 마무리되길 진심으로 바랬습니다. 그래서 돌발적인 공개에도 침묵하고 감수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과정과 앞뒤를 없애고 단편적인 부분만 공개해 진실이 왜곡되어 주변인들이 피해를 입게 된 데다 어젯밤 주취 중 무여성들과 연락을 했다는 의심 및 모함까지 받은 이상 더 이상은 침묵하고 있을 수 없어 이 글을 쓰게 됐습니다고 밝혔다. 안재현은 저희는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사이를 좁혀가는 게 좀처럼 쉽지는 않았습니다. 결국 합의점을 찾지 못한 저희는 합의하에 별거를 결정. 다섯 마리 동물들과 그녀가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제가 집을 나오게 됐습니다. 이후 지속적인 대화 끝에 칠월 삼십일 구혜선님과의 이혼을 합의했습니다고 고백했다. 또 저는 구혜선님이 계산하여 정한 이혼 합의금을 지급했습니다. 구혜선님이 제시한 내역서에는 가사일에 대한 일당, 결혼 당시 그녀가 기부했던 기부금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의견을 전적으로 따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결코 저에게 혼인 파탄의 귀책 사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사랑했던 아내에게 경제적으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싶었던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구혜선님은 처음 합의했던 금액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함께 살던 아파트의 소유권을 요구했습니다고 밝혔다. 이어 안재현은 저는 결혼 후 일 년 사 개월째 정신과 치료를 받으며 우울증 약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결혼 생활을 하며 남편으로 최선을 다했고 부끄러운 짓을 한 적 없었습니다. 가정을 지키고 싶다라는 글을 보았습니다. 긴 대화 끝에 서로가 합의한 것을 왜곡해서 타인들에게 피해를 입히고 계속 본인의 왜곡된 진실만 이야기하는 그녀를 보면서 더 더욱 결혼 생활을 유지할 자신이 없다는 생각만 들었습니다라고 이혼 심경을 밝혔다. 안재현의 반박글이 올라오자 이번엔 구혜선이 다시 반박을 하고 나섰다. 구혜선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합의금을 받았다는 내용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합의금 중에 기부금이란 결혼식 대신 기부한 모든 금액을 말하며 그것은 모두 구혜선의 비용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반은 돌려달라 말한 금액이고요. 현재 안재현 씨가 사는 집의 모든 인테리어 비용 또한 구혜선의 비용으로 한 것이고 가사 노동도 백 퍼센트 구혜선이 한 일이었기 때문에 제가 하루 삼만 원씩 삼 년의 노동비를 받은 것이지 이혼 합의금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라고 밝혔다. 이어 구혜선은 키우던 강아지가 먼저 하늘나라에 가게 되자 제가 먼저 우울증이 와서 제가 다니던 정신과의 남편을 소개시켜주어 다니게 했습니다라며 차츰 정신이 나아지자 남편은 술을 좋아했고 술에 취해 여성들과 통화하는 것을 제 눈으로도 보고 제 귀로도 들었습니다라고 설명했다. 구혜선은 오해받을 수 있는 일이니 자제하라 충고하기도 하였으나 결국 잦은 싸움의 원인이 될 뿐이었고 그들만의 긴밀한 대화는 제가 알 수 없는 영역이 되고 말았습니다. 남편이 생일날 소고기, 묵고기 먹고 싶다 하여 새벽부터 준비해 끓여놓았는데 한두 숟갈 뜨고는 모두 남기고 밖으로 나가 외부 사람들과 생일 파티를 하는 남편을 보며 저 사람 정말 마음이 멀리도 떠났구나 알고 있었습니다라며 그래도 아들 낳아주신 어머니께 감사하여 저는 아직 어머니 집에 에어컨도 없다시길래 달아드리고 세탁기도 냉장고도 놓아드렸습니다. 물론 그날도 다투었습니다. 별거 중인 오피스텔은 별거형으로 사용하기 위해 들어간 것이 아니라 연기에 집중하고 싶다는 그의 말을 존중해 제 허락함에 얻은 공간이었으니 제게도 저곳을 찾아갈 권리가 있었습니다라고 밝혔다. 끝으로 그 외에 집을 달라고 말했던 건 별거 중이 아닐 때부터도 이미 그는 집에 있는 시간이 없었고 이렇게 나 혼자 살 거라면 나달라고 했던 겁니다. 그러나 이혼해주면 용인 집을 주겠다고 하길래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남편은 이혼 이혼 노래를 불러왔습니다라며 내가 잘못한 게 뭐야? 물으면 섹시하지 않다고 말했고 섹시하지 않은 젖꼭지를 가지고 있어서 꼭 이혼하고 싶다고 말을 해온 남편이었습니다. 남편은 같이 생활하는 동안에도 권태기가 온 남성들이 들을 수 있는 유튜브 방송을 크게 틀어놓다 잠아들기도 하고 저는 집에 사는 유령이었습니다. 한때 당신이 그토록 사랑했던 그 여인은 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도요라고 반박했다. 다음은 구혜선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구혜선입니다. 안재현 씨가 남긴 글을 보고 저 또한 이렇게 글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합의금을 받았다는 내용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합의금 중에 기부금이란 결혼식 대신 기부한 모든 금액을 말하며 그것은 모두 구혜선의 비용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반은 돌려달라 말한 금액이고요. 현재 안재현 씨가 사는 집의 모든 인테리어 비용 또한 구혜선의 비용으로 한 것이고 가사 노동도 백 퍼센트 구혜선이 한 일이었기 때문에 제가 하루 삼만 원씩 삼 년의 노동비를 받은 것이지 이혼 합의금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키우던 강아지가 먼저 하늘나라에 가게 되자 제가 먼저 우울증이 와서 제가 다니던 정신과에 남편을 소개시켜 주어 다니게 했습니다. 차츰 정신이 나아지자 남편은 술을 좋아했고 술에 취해 여성들과 통화하는 것을 제 눈으로도 보고 제 귀로도 들었습니다. 오해받을 수 있는 일이니 자제하라 충고하기도 하였으나 결국 잦은 싸움의 원인이 될 뿐이었고 그들만의 긴밀한 대화는 제가 알 수 없는 영역이 되고 말았습니다. 남편이 생일날 소고기, 묵고기 먹고 싶다 하여 새벽부터 준비해 끓여놓았는데 한두 숟갈 뜨고는 모두 남기고 밖으로 나가 외부 사람들과 생일 파티를 하는 남편을 보며 저 사람 정말 마음이 멀리도 떠났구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아들 낳아주신 어머니께 감사하여 저는 아직 어머니 집에 에어컨도 없다시길래 달아드리고 세탁기도 냉장고도 놓아드렸습니다. 물론 그날도 다투었습니다. 별거 중인 오피스텔은 별거형으로 사용하기 위해 들어간 것이 아니라 연기에 집중하고 싶다는 그의 말을 존중해 제 허락함에 얻은 공간이었으니 제게도 저곳을 찾아갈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 외에 집을 달라고 말했던 건 별거 중이 아닐 때부터도 이미 그는 집에 있는 시간이 없었고 이렇게 나 혼자 살 거라면 나달라고 했던 겁니다. 그러나 이혼해주면 용인 집을 주겠다고 하길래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남편은 이혼 이혼 노래 불러왔었다. 내가 잘못한 게 뭐야? 물으면 섹시하지 않다고 말했고 섹시하지 않은 젖꼭지를 가지고 있어서 꼭 이혼하고 싶다고 말을 해온 남편이었습니다. 남편은 같이 생활하는 동안에도 권태기가 온 남성들이 들을 수 있는 유튜브 방송을 크게 틀어놓다 잠아들기도 하고 저는 집에 사는 유령이었습니다. 한때 당신이 그토록 사랑했던 그 여인은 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도요. 개그맨 강호동 씨가 신서 육이오에서 촬영 내내 불편할 뻔한 이유가 공개됐다. 지난 십사일 방영된 티비엔 신서 육이오에서는 제작진이 있는 인물 퀴즈를 푸는 멤버들 모습이 담겼다. 인물 퀴즈는 유명 인사 사진을 보여준 뒤 제한 시간 내에 그 이름을 맞히는 게임이다. 강호동 씨 차례가 되자 나영석 피디는 멤버 안재현 씨 부인인 배우 구혜선 씨 사진을 보여줬다. 강호동 씨는 정답을 외친 후 나영석 피디를 향해 와, 진짜 어떡하려고 그래? 으이그 라고 소리쳤다. 그는 대체 어떡하려고? 촬영 내내 불편하게 하려고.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내내 불편할 뻔했잖아 라며 횡설수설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는 또 안재현 씨를 꼭 안으며 내가 해냈다. 내가 해냈어라고 말했고 안재현 씨는 괜찮다며 강호동 씨를 토닥였다. 개그맨 이수근 씨는 이걸 재현이가 틀렸어야 했다라고 말했고 제작진은 그럼 그건 납량 특집이다라고 설명했다. 인물 퀴즈 다음 차례였던 안재현 씨는 블랙팬서를 블랙타이거라고 답해 놀림을 받았다. 강호동 씨는 최악을 생각해봐라라며 내가 재현이 집사람 이름 몰랐으면 나는 정말 골로 갔을 거다. 그리고 촬영 내내 불편했을 것이라고 말했다. 가수 은지원 씨는 맞다. 형이 이때까지 재현이한테 했던 건 다 가식이란 소리도 나올 거다라고 호응했다. 이를 지켜보던 개그맨 이수근 씨는 왜 계속 본인 이야기만 하느냐라며 어느 순간부터 약간 개인전 느낌이다라고 일침을 가해 웃음을 주기도 했다. 신서 육이 강호동이 안재현의 집에서 구혜선을 찾았다. 십일 공개된 티비엔지오 신서 육이이 얼리미티드 십구 화에는 새신랑 재현이네 왔어요. 이야기가 그려졌다. 이날 신서 육이이 멤버들은 안재현과 구혜선의 결혼 축하 및 친목, 다지기 등의 명목으로 안재현의 집에서 회식을 가졌다. 특히 강호동은 안재현의 집에 들어가자마자 재수씨, 라고 외치며 구혜선을 찾아 웃음을 자아냈다. 이후 강호동은 안재현의 집안 곳곳을 돌아보며 셀프 집 구경에 나서 눈길을 끌었다. 방송인 강호동이 안재현의 변화를 언급했다. 강호동은 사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서울 영등포 타임스퀘어 아모리스홀에서 열린 티비엔 신서 육이삼 제작 발표회에 참석해 그동안 방송됐던 예능 송민호, 규현 씨와 전혀 다른 모습을 보게 됐다며 새 멤버의 활약을 예고했다. 그는 이어 두 번째 이야기에서는 총각이었는데 이번에는 안재현 씨가 유부남이 됐다. 훨씬 안정적이고 독해졌다며 안재현에 대해서도 말했다. 그는 규현 씨나 민호 씨가 안재현 씨를 보는 모습이 새로운 재미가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재미를 예고했다. 신서 육이삼은 여섯 명의 남자들이 중국 대륙으로 여행을 떠나 각종 미션을 해결하는 과정을 그린 예능 프로그램으로 강호동, 이수근, 은지원, 안재현 외 새 멤버인 규현, 송민호가 함께한다. 오는 팔 일 밤 아홉 시 이십 분 첫 방송.